따뜻한 햇살 여러분들 바나! 드디어 드디어 제 최애캐인 이호가 저희 섬에 이사를 왔어요. 자, 이제 기분 좋게 섬 꾸미기를 또 하러 가보실까요? 이번에는 드디어 비행장 입구 꾸미기랍니다. 드디어 섬 꾸미기 스토리 사가 끝나고 섬 꾸미기 오로 들어가는데요. 섬 꾸미기 사보다 더 예쁜 자연풍 섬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꾸밀 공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세요. 이번에 꾸며볼 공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부텐도 섬은 본텐도 섬과 다르게 광장이랑 비행장까지 거리가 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꾸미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렇게 섬을 꾸미기 전에 미리 표시를 해두면 엄청 간단하답니다. 섬 꾸미는 시간을 엄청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짜자잔! 이 점 잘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마이디자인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부터 마이디자인 정보는 최종 화면으로 띄워놓겠습니다. 최종 화면에 영상을 클릭하시면 마이디자인 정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섬 꾸미러 갑니다. 슝슝! 아까 표시했던 걸 이제 지워줍니다. 낮은 나무를 심으신 뒤에 절벽을 이렇게 크기에 맞게 쌓아주시면 되겠는데요. 확실히 표시해놨을 때랑 표시 안 했을 때랑 차이가 크긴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섬을 즉흥적으로 꾸미는 것을 잘 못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가면서 절벽을 쌓아야지만 자연스러운 절벽이 완성되더라고요. 짠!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통나무 비탈길을 둘 수가 있었습니다. 코코아 급발진 커여워. 비탈길도 설치했겠다. 이제 이 사이로 저는 강줄기를 만들고 싶어서요. 그 위로 폭포를 만들 예정이라 이렇게 움푹 파인 강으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 절벽을 쌓아줍니다. 저는 절벽 모양이 자연스럽고 예쁜 걸 선호하기 때문에 지금 부셨다가 다시 만들었다가를 반복하고 있네요. 하지만 섬을 예쁘게 꾸미기 위해선 이런 과정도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역시 꼭 섬 꾸미기 할 때 주민들이 방해하러 오죠. <laughs> 귀여워라. 그래도 주민들이 귀여우니까 용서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여기 절벽만 깎으면요. 이제 삼 층에도 절벽을 만들어 줄 건데요. 왜냐하면 추후에 영상에서 광장 오른쪽 편으로 포토스팟을 만들어 줄 거예요. 원근법을 활용해서 포토스팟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예쁘게 만들 테니까 구독! 마지막으로 삼 층에 비탈길을 설치해주면 완성!
강줄기를 만들기 전에 우선 나무를 먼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폭포를 만든 뒤에 꽃을 심고 다시 강을 파줍니다. 비행장과 광장의 사이에는 다리를 두고 싶어서요. 조그만하게 강을 만들고 다리를 설치해줬어요. 이제는 조그만한 강줄기를 만들어서 다리랑 연결되게 해줘야 되겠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행히게도 강줄기 비중이 적은데요. 자, 이제 신나게 나무를 심으러 가보실까요? 자, 이제 자연풍의 생명인 나무 심기입니다. 열매가 자라지 않은 낮은 나무를 많이 심어주면 엄청 예뻐 보여요. 울타리도 이곳저곳 쳐주면서 나무도 골고루 심어줍니다. 아주 소소한 꿀팁이지만 앞쪽에는 작은 나무 위주로 심고요. 뒤쪽으로 이제 다 자란 나무를 심어주는 것입니다. 제 영상을 계속 끝까지 보시면 이제 파악이 가능하실 겁니다. 진짜 제가 영상 컷 편집하면서 쓸데없는 부분은 다 잘라내고 있고요. 나무 심는 꿀팁 위주로 딱 이렇게 올렸으니까요. 딱 이 영상에 십일 분만 투자해 주신다면 자연풍 섬 꾸미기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여러분들 있죠? 후, 제가 이번에 컷 편집하는 것만으로도 다섯 시간이나 걸렸어요. 절벽 쌓기에서는 끝부분 테두리 쪽으로만 보여드리고 있고요. 강줄기도 배속 처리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고, 나무 심기도 꼭 필요한 구간만 꼭 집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디테일한 섬 꾸미기 영상을 보여주는 유튜버는 아마 저밖에 없지 않을까요? 제 채널의 이러한 개성을 살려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랑 더욱더 성장해 나가는 유튜버가 되고 싶네요. 아직 섬 꾸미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가실까요? 후, 드디어 마이디자인 까는 구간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흙길 기본 마디를 깔고 또 다른 흙길 마디를 까는데요. 우연히 핀터레스트 구경하다가 예뻐서 당장 깔아봤어요. 예쁜 마이디자인은 핀터레스트 위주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제가 다 사용 중인 마이디자인도 핀터레스트에서 가져왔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종 화면에 뜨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제가 다운받았던 마이디자인 정보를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 영상 후반부에 마이디자인 정보를 다 모아뒀으니까요. 각자 필요하신 마이디자인을 다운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까지만 해도 영상으로 남겼었는데요. 저는 깔끔한 영상을 선호하는 편인데 마이디자인 코드를 적어버리니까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마이디자인 정보를 보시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된다는 점. 자, 이참에 같이 제 채널 구독도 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저 그래도 주변에서 마이디자인 잘 깐다고 칭찬받는 유튜버인데. 여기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제가 흙길을 어떻게 까는지 잘 나와 있는데요. 흙길은 말이죠. 너무 넓게 깔면 이상해 보여서요. 두 칸 내지 세 칸에서 마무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연스러운 흙길 깔기, 이제는 쉽죠? 아, 여기는 공개해버리면 안 되는데. <laughs> 여기는 다음 영상에서 꾸밀 공간이라서요. 자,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스포를 하는 겁니다. 시골풍도 하고 싶어서 은근 기찻길도 깔고 마무리로 삼 층 절벽에도 마이디자인을 빡빡 깔아줍니다. 와, 마이디자인 하나로 이렇게 섬이 예뻐진다니 너무 놀랍지 않나요? 동물의 숲 무인도 이주 패키지 저도 받고 싶네요. 하하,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템 배치를. 와우, 드디어 마지막 구간인 아이템 배치랍니다. 첫 구간 때보다 목소리가 많이 시들시들. 아닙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그래도 섬 꾸미기와 영상 편집 너무 재밌고요. 제 채널을 항상 사랑해주시는 햇살분들을 생각해서 이번 영상도 아주 꼼꼼하게 만들어 봤답니다. 이번에 아이템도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것들만 가져와 봤지요. 모동숲상에서 벌써 해질 시간이네요. 밤이 되면 안 예쁘니깐 다음날로 왔습니다. 제가 애용하는 보리밭도 파바밭 배치하고 마이디자인도 이어서 또 깔아줍니다. 자, 이제 또 목재다리를 설치해줍니다. 그 와중에 열심히 다음 영상 스포하고 있는 유튜버. 다음 영상에선 엄청난 걸 꾸밀 테니까요. 다음 영상을 기대하면서 이제 완성된 지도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이번에 꾸민 지도는 이렇습니다. 완전 허허벌판에서 앞부분에 싹 다 지연공사를 한 건데요. 후, 이거 만드느라 열 시간이나 걸렸어요. 그래도 힘을 내서 다음 영상에서는 오른쪽 부분을 꾸며보려 합니다.
이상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오랜만에 비행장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제 채널을 보니까 확실히 비행장 꾸미기 영상이 조회수가 가장 높더라고요. 이번에도 영상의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계속해서 예쁜 섬 꾸미기 영상을 올려나갈 테니까요. 마침 오른쪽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꾸밀 구간인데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빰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